어떤 것들을 해 나가야 되는지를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모두 다 성공하고 싶잖아요. 예, 마음만 있어. 몸이 따라가지 않으면 안 돼요. 몸과 마음이 한 곳에 있을 때만이 행복하고 그것을 성공을 성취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사업이 어떤 비즈니스죠?
네.
원장님.
플랫폼.
네, 어, 플랫폼 비즈니스. 보통 피엠 사업을 시작하면은 어떻게 시작해요? 피엠을 팔러 다녀요. 네, 맞아요. 네, 피엠을 팔러 다녀요. 근데 피엠 비즈니스는 네트웍마케팅 판매 방식으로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핵심은 뭐냐면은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전달을 했는데 그 소비자가 또다시 소개자가 돼야 돼요. 이거를 잘하지 않으면 절대로 성공할 수가 없어요. 맞죠?
네.
소비자가 소개자가 돼야 돼요. 그러면 어, 이 사업은 복제 사업이에요. 그래서 복제 능력을 함양시켜야 돼요. 여러분, 콩나물을, 콩나물을 음지에서 키우면 어떻게 돼요? 콩, 콩을 갖다가 음지에서 키우면 어떻게 돼요? 콩나물이 돼요.
콩나물이 돼.
그죠? 쭉 나와서 그냥 콩나물국해서 콩나물해서 먹는 거야. 맞죠? 근데 그 콩을 양지에 심으면 어떻게 돼요?
콩나무.
예, 콩나무가 돼서 콩을, 콩을 갖다가 열매를 맺죠. 이런 거 생각해 본 적 있어요? 같은 콩인데 음지에 있으면 그냥, 어, 복제 능력이 없어. 그냥 콩이야. 근데 걔가 바깥에 나가서 땅에다가 심고 물과 햇볕을 주면은 어, 이게 쫙 자라가지고 콩을 막 열매를 맺어. 맞죠?
네.
예. 그래서 우리 사업은 희한하게도 아이엠엠은 아이엠엠까지밖에 못 만들어져. 이브이피 사장님은 이브이피까지 만들고 피티 사장님은 피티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업의 핵심은 뭐냐면은 복제 능력을 키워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느낀 것처럼 이 앞에서 강의하시는 리더 사장님들 말을 겁나게 잘하죠?
네.
사장님 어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말을 겁나게 잘하죠?
네.
예. 그래서 밖에 나가면 뭐라 그래요? 다단계 하는 것들은 말도 잘해 이러잖아요. 예. 그래서 정신을 바짝 차리잖아요. 내가 저, 쟤한테 현혹되지 말아야지, 세뇌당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마음의 중심에는 뭐냐면은요, 자신감이 없는 거야. 자신감이 없는 거야. 내가 저기 절대 가지 않아. 나 거기 가면 세뇌당해. 그건 뭐냐면은요, 그만큼 자기의 의식에, 자기 의식에 한계를 느끼는 거고, 어, 자신이 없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 사업을 하면서 우리가 해나갈 것들이 있어요.
뭐냐면은요, 소비자가 소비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뭐가 돼야 되냐면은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가장 많이 쓰는 단어예요. 리더가 돼야 돼요. 리더가. 리더가 되지 않으면 안타깝지만은, 안타깝지만은, 어, 성공할 수가 없어요. 예. 다운언더 팀 잘 들으세요. 예. 어, 어, 정말이에요. 리더가 되지 않으면 성공할 수가 없어요. 냉엄한 현실이에요. 물론 네트워크 마케팅의 추상적 시스템의 첫 번째가 edification이라고 해서 칭찬과 격려. 늘 파트너가 못해도 칭찬과 격려만 하라고 그러지만은 그것도 한계가 있는 거예요. 칭찬 격려 당연히 하죠. 긍정적으로. 하지만 아무리 칭찬 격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파트너가 시스템 바깥에서 그리고 시스템을 존중하지 않고 따르지 않는다면 절대로 그 사람은 리더가 될 수가 없고 그 사람은 성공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들이 사업을 진행하면서 내가, 내가 지금 현재 시스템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자신을 점검하셔야 돼요. 네트워크 마케팅은 개인의 성장 없이는 절대로 라인의 성장이 있을 수가 없어요. 내가 성장하지 않으면 이 사업은 라인 사업이에요. 라인 사업인데 라인이 성장하지 않아. 그거는 내 개인의 성장이 아직 미비하기 때문에 그래요. 개인의 성장 없이 라인의 성장은 없고요. 라인의 성장 없이 어떻게 그룹이 성장할 수가 있겠습니까? 라인, 라인, 라인이 만나서 그룹이 되는 건데. 그런데 그러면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내가 먼저 따라야 돼요. 누굴 따라야 돼? 스폰서를 따라야 돼요. 스폰서를 따르고 그룹의 시스템을 따라야 돼요. 따르지 않는 사람은 이끌 수도 없어요. 리더는 뭐예요? 한 명만 있어도 내가 리더야. 누군가를 리드해야 되는데 따르지 않는 사람은 절대로 이끌 수가 없어요. 그런 사람이 어떻게 이 피엠 비즈니스에서 성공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처음에, 처음에 이 사업을 만났을 땐 피엠이 만만해요. 굉장히 제품이 좋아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난리 버거지를 쳐요. 왜? 결과를 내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걸 먹으면은 막 아팠던 사람이 막, 막 목발 짚고 다니는 사람이 막 걸어. 이거 과도, 과대광고다, 씨. 실제로 제가 경험한 거에 의하면은 눈이 보이지 않던 사람이 눈이 보이고, 누, 귀가 들리지 않던 사람이 귀가 들리고, 냄새를 못 맡던 사람이 냄새를 맡아.
맞아요.
그러니 환장하고 피엠을 전달하러 다니면서 피엠 장사를 해. 그리고 만만해 보여. 그리고 매출이 좀 일어나고 조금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그룹의 시스템도 무시해 이제. 그 사람은 따르지 않기 때문에 절대 성공할 수 없다는 걸 내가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고 있어. 그래서 처음에는 피엠 사업을 하다가 여러분들이 조금 지나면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유통을 알게 된단 말이에요. 유통을 알게 돼서 아, 이런 직접 판매 방식으로 어, 유통하는 유통의 개념이구나. 어, 직거래 마케팅 굉장히 좋은 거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통에 눈을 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뭐 하면서 공부도 하고 하는데, 결론적으로 이 사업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상상하지도 못했던 것을 상상할 줄 알아야 돼요. 이 사업은 조직 사업이에요. 조직론이 조직. 여러분들 하부로 조직이 없으면은 조직이 없으면 절대로 여기서 말하는 경제적 풍요와 시간의 자유는 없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경제적으로 굉장히 풍요롭고 시간으로부터 굉장히 자유스러워요. 예. 그런데 이거는 어디서 나오냐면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피엠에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제가 가지고 있는 조직에서 나오는 거예요. 제 하부에 큰 라인, 작은 라인, 여러 라인에 그들이 다 누구를 위해서 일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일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일하는데 그것을, 그 포인트를 내가 공유하기 때문에 나에겐 경제적 풍요와 시간의 자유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조직을 만들 때까지의 과정이 있잖아요. 과정은 건너뛰고 결과만 보면서 어, 막 뛰어다니는 사람들이 있는데 절대 안 돼요. 네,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절대 안 돼요. 그렇게 사업을 해서는 절대 안 돼요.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을 십사 년 한 사람이에요. 십사 년. 십사 년 한 경험자가 얘기하는데 이거를 듣지 않는다? 어, 시간이 많이 걸려. 그분이 포기하지 않는다면 어, 모든 것들을 깨닫고 깨닫고 원점으로 돌아가서 어, 처음부터 다시 해서 성공자의 길에 올라서겠지만은 그 자기의 옳음을 내려놓지 않고 자기의 옳음을 계속 고집하면 절대로 성공할 수가 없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성공 시스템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를 말씀드릴게요. 뭐냐? 개인의 성장 없이 라인의 성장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제일 처음에 뭐예요? 개인이에요. 개인. 네트워크 마케팅 육십 년 역사에 성공 시스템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성공의 팔 단계라는 게 있고, 두 번째 고궤도라는 게 있고, 세 번째 추상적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는 조직을 빌딩하고 조직을 매니지먼트하고 개인을 성장시키는 프로그램인데 이건 시스템이야. 이거대로 하면 누구나 다 임병현 사장님이나 김영인 사장님이나 권경희 사장님 같이 될 수가 있어. 이거를 하지 않기 때문에 되니 안 되냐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돈을 갖다가 오억씩 발라놓고 이 피엠 사업을 한다고 그래봐요. 이렇게 하시겠어요? 아니죠. 이렇게 안 해요.
제가 어 스물아홉 살 때부터 제가 장사로 장뼈가 굵은 사람인데 돈 투자해서 장사하면 눈에 불을 켜고 장사를 해요. 눈에 불을 켜고 아침 일곱 시에 가게 문을 열어서 밤 열두 시 반까지 장사를 한단 말이에요. 눈에 불을 켜고. 근데 피엠을 눈에 불을 켜고 장, 사업하는 사람은 없어요. 나도 마찬가지. 나도 그렇게 못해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가문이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이 피엠 비즈니스의 보상 구조에 의해서. 그래서 오늘 제일 중요한 거 뭐냐? 고게더라고 해서 개인을 성장시키는 프로그램이에요. 첫 번째, 책을 읽으셔야 돼요. 책. 책을 하루에 이십 분만 읽으세요. 이십오 분 읽지 마세요. 이십 분만 읽으라고. 이십 분만. 근데 어떤 책을 읽느냐? 뭐 호전 반응, 뭐 죽은 의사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 않는다, 뭐 이런 거 그냥 기본, 기본. 그냥 그건 그냥 보는 거고, 스폰서가 그룹에서, 그룹에서 여러분들에게, 어, 가이드하는 책이 있어요. 여러분들의 동기를 부여시켜주고, 여러분들의 꿈을 일깨워주고, 여러분들의 자신감을 일깨워주고, 이런 책들이 있단 말이에요. 늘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신념, 신념의 마력이라든지, 나폴레옹 힐의 성공의 법칙이라든지, 아니면 오고 만디로의 위대한 상인의 비밀이라든지, 어? 이런 책들 많이 있어요. 카네기의 인간관계 삼십 가지 원칙, 이런 것들이 쫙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읽으셔야 돼요. 이거를 읽지 않고 성공을 꿈꾼다? 귀신 신아리 까먹는 소리예요. 아주 제가 오늘은 아주 냉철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여기 호주에, 호주에 다운언더 팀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멀리서 스폰서의, 스폰서의 영양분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한 번도 이렇게 강력하게 얘기한 적은 없어요. 책을 읽지 않고 성공을 한다? 하, 정말 답답한 얘기죠. 그런데 이 사업을 만나서 한 달, 두 달, 세 달 정도 하고 어느 정도 성과가 나오니까 중구난방으로 막 뛰어다녀요. 시스템에 오지도 않아. 예. 여러분, 일회성으로 성공할 수 있는 걸 한 방을 노리는 것 똑같은 거예요. 성공이라는 것은 지속적인 반복에 의해서 성공을 하는 것이지 그 어느 누구도 한 방으로 성공하는 게 없어요. 우리 저기 한성주 그룹장님 한 방에 성공한 것 같아요? 한 달에 삼천만 원 이상 버시는 저분이 한 방에 성공한 것 같아요? 아니에요. 저분도 정서진 그룹장님의 표현을 정말 잘했죠. 분갈이한 거예요. 그동안에 수년 동안 거의 십 년 동안 타 네트워크에서 리더 생활을, 리더가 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했던 분들, 책을 이십 년 이상, 십 년 이상 읽었던 분들이에요. 그래서 피엠을 만나서, 피엠을 만나서 때가 되니까, 때가 되니까 그것을 만들어낸 거예요. 여러분 부자 되고 싶고 명성 얻고 싶지요? 마음대로 안 돼요. 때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부귀유실이란 말이 있어요. 부와 명예는 다 때가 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 그 부와 명예의 때가 오늘 왔다라고 여러분 자신이 믿어야 돼요, 사장님들. 믿고 계세요?
네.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이 있으세요, 안상수 사장님?
네.
네. 믿음이라는 것은 이 세상에서 가장 최상의 신비예요. 최상의 신비야. 그런데 그 믿음은 나만이 만들 수가 있는 거야. 그 어떠한 사람도 나의 믿음을 만들어줄 수는 없는 거야. 내가 나 자신을 믿어야 된다. 믿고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나아가는 거예요. 믿음에 의지해서 걸어 나가야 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해서 걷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사업이라는 것, 인생이라는 건 눈에 의지해서 걷는 게 아니란 말이야. 마음에 의지해서, 믿음에 의지해서 걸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손에 잡히지는 않지만, 들리지는 않지만, 마치 손에 잡히는 것처럼, 들리는 것처럼, 눈에 보이는 것처럼 행동하라고요. 이게 성공의 핵심 요소란 말이에요. 그래서 책을 읽으시고, 두 번째 뭐예요? 오디오를 들으셔요. 오디오. 하루에 한 시간씩 오디오, 유튜브, 우리 해강 베네피플 그룹의 그 유튜브 보면 막 기가 막힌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싶다면은 여러분들의 의지가 없어서 그렇지 듣고 싶은 게 얼마나 많습니까? 들을 게 얼마나 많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얘기하는 건 저의 개인적인 사견이 아니에요. 저도 십 년 넘게 책을 읽으면서 저도 다 배운 거예요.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 아빠 가난 아빠 일 권에 나와. 일 권에. 일 권에 나오는데 뭐라고 나오냐면은요. 얼마나 많은 박사님들, 얼마나 많은 수십 년 동안 공부한 그 사람들이 한 시간 안쪽으로 자기가 알고 있는 모든 엑기스를 토해내는데 왜 그 강의를 듣지 않느냐. 제 말이 틀립니까? 맞죠?
네.
아까 말씀드렸죠. 임병현 사장님이 이 강의를 하고 저 양반도 십 년 넘게 공부하신 거예요. 그 십 년 넘게 공부한 거, 환자 강론을 수십 번 읽은 사람이 한 시간에 걸쳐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를 엑기스만 듣고 듣고 또 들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책을 읽고 오디오를 들으셔야 된다.
하실 거예요?
네.
하실 거예요?
네.
하시면 돼요. 정말이에요. 하면 돼요. 이거 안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성공이 그렇게 만만하진 않아요, 사장님들. 이거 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돈이 들어요? 돈이 들지 않아요. 저는 그래서 파산 상태 십오 년 동안 이거를 정말 거르지 않았어요. 그게 오늘의 저를 만든 것 같아요. 세 번째, 자사 제품 애용. 이거는 참 우리는 선택받은 네트워커들이에요. 왜? 자사 제품 애용하라고 해도 안 해. 우리는 피엠 제품이 원체 탁월하기 때문에 원체 탁월하기 때문에 자사 제품 애용은 그냥 하게 되죠. 정말 자동으로 하게 돼요. 이게 얼마나 축복인지 몰라요. 그죠?
네.
네. 거기다가 거기다가 이게 하, 진짜 이 세 가지 부작용만 없으면 참 좋은데 이게 자사 제품을 너무 애용을 하면은 부작용이 있어. 알고 먹어야 돼. 첫 번째, 여자들 얼굴이 조각만해지잖아. 두 번째, 그 부작용으로 과부들은 시집가고. 정말 재수 없으면 돈이 겁나게 벌려. 이게 부작용이에요. 네, 자사 제품 애용. 네 번째가 뭐예요? 네 번째가 뭐예요?
미팅 참석.
Show the plan. Show the plan. Show the plan. 플랜을 보여준다. Show the plan. 얼마나 보여주는데 중요해. 이 정관사 the가 딱 붙어 있잖아. 그러면 뭘 어떻게? 적어도 일주일에 세 번씩은 show the plan을 해야 돼요. Show the plan. Show the plan. Understand? 누군가를 붙잡아 놓고 막 얘기하고 액티바이즈 타서 먹이고 액티바이즈 타서 먹이고. 제가 아까 이 제 동영 제 유튜브 계정이 삭제돼가지고 이게 로그인이 안 되는데 제가 그걸 보여드리려고 그랬던 거예요. 여러분들 어저께 제가 사업자백에 올려놨던 액티바이즈에 대해서 그거 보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봤어요.
이거 봐, 안 보신 분도 있어. 안 보신 분도 있어. 그거를 딱 듣고 있잖아요. 제가 정말 묻고 싶어. 이런 제품을 가지고 이런 제품을 가지고 성공하지 못하면 뭘 가지고 성공할 겁니까?
맞아.
처음에 그, 그 유튜브의 그 핵심 내용이 뭐냐면은요. 초창기에 처음 오픈이 됐을 때 통관이 안 되고 액티바이즈만 통관이 돼서 어 풀세트 그때 뭐 팔십이만 구천 원인가 그랬어요. 풀세트를 사면 액티바이즈 팔십만 원씩 줬대. 오토십 끊으면 오토십 돈만큼 액티바이즈를 준 거야. 액티바이즈만 있으니까. 그러니까 액티바이즈만 갖고 사업을 한 거야. 근데 그걸로 막 타 매겼더니 타 매겼더니 폐암 환자가 숨을 쉬기 어려운데 숨을 쉬고 뭐 어떤 사람이 그냥 퇴원을 하고 뇌암 환자가 어, 좋아지고
우울증이 없어지고.
우울증.
우울증이 없어지고. 아까 근데 아까 임병현 사장님이 강의하실 때 나오잖아요.
음.
그, 그 제품 가지고 사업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돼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 제품을 가지고도 이러한 과정, 프로세스를 거치지 않으면 절대로 성공할 수가 없어요. 제가 피엠 사업 삼 년 사 개월째인데 제 downline에서 얼마나 많은 사례가 있겠어요. 내일 모레, 내일 모레 죽으려고 그러는 여자 사장님이 있었어요. 소비자지? 사십 대 초. 어, 내일 모레 죽게 생겼어. 똥을 못 싸가지고. 어, 아픈 거야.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우리 파트너가 가서 첫날 리스토레이트하고 액티바이즈 타서 같이 섞어서 이거 천천히 한번 먹어보자 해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먹었대.
음.
먹었더니, 먹었더니 정말 뭐 먹기만 하면 토하고 막 이러던 애가 먹으면서 엄마 나 이거 조금 좋은 것 같아요 이러더래요. 정말이에요. 다 죽어가던 애예요. 그래서 그거를 먹고 여러분들 피엠이 여러분들을 성공시켜주는 것도 맞지만은 더 핵심은 뭐냐면 열정이에요. 여러분들의 열정, 열정. 그 다음날 아침 일곱 시에 또 먼 길을 달려서 그 사장님이 그 집에 또 간 거야. 아침에 파워 칵테일과 액티바이즈를 타서 또 먹이러. 먹이러. 놓고 가면 먹을지 안 먹을지 어떻게 알아?
맞아.
내 눈으로 먹이는 걸 봐야지. 맞죠?
네.
그래서 그걸 먹고 뚫린 거야.
아.
똥을 쌌다고요. 많이. 많이. 더 중요한 건 있잖아요. 그, 그분의 오빠가 아산병원 의사예요. 닥터예요, 닥터. 그래서, 어, 며칠 있다가 종합검 또 죽을 사람이니까 검사를 받으려고 아산병원에 가기로 했었는데 가서 검사를 하니까 오빠가 너 그동안 무슨 짓을 한 거니? 염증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온 거예요.
어머, 말도 안 돼, 진짜.
팔에서 염증 사라져.
네?
대박이다.
믿으시겠어요?
진짜.
그러면 그분은 사업 겁나게 잘해야 되겠네?
음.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내 말 들어보세요, 진짜. 그러면 그러한 체험을 갖고 있는 그 사장님은 사업을 정말 미친 듯이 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죠?
네.
사업하겠다고 실제로 나왔었어요. 사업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못했어요. 들어가서 소비자로 남아있다가 오토시프트 끊었어요, 이제.
응. 여러분들 생각에는 절대 오토쇼크 끝까지 먹을 것 같죠? 사람이 얼마나 간사한데 내가 죽었다 살아라고 이제 살만하니까 배드민턴 치고 하니까 이제 피엠 안 먹어도 되겠죠? 안 먹어요. 그 사람한테는 뭐가 없었다? 시스템이 없었어요. 그때 당시에 이런 시스템이 없었어요. 초창기였으니까 저희 해강그룹의 센터도 없었고. 만약에 우리 권경희 사장님과 제가 늘 고-, 아쉬워했던 부분이 처음부터 이런 시스템, 우리가 돈이 있어가지고 이런 거를 해가지고 조직이 있었으면은 얼마나 좋은 사람들이 하, 그냥 가지 않고 있었을 텐데. 근데 여러분들은 다 만들어진 곳에서 지금 배우고 있는 거예요. 자, 쇼도 플랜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시스템 통해서 여러분들이 배워가면서 해야 되지, 절대 체험 사례 하나 가지고 여러분들 개인의 능력 가지고 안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다섯 번째가 미팅이에요. 미팅. 크고 작은 미팅에 참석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성공할 수가 없어요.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절대로 성공할 수가 없어요. 어디에? 미팅에 참석하지 않으면. 왜? 유유상종 안에는 위대한 진리가 숨어 있는 거예요. 같은 사람, 같은 에너지가 모이는 거예요. 에너지 동조화 현상이라고 그러죠. 같은 에너지와 에너지가 모여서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면서 여기서 서로에게 힘도 주고 동기도 부여해주고 같이 안고 같이 느끼면서 성장하는 거예요. 나 혼자 독고다이로 성공할 수 있다? 없어요. 일시적으로 성공할 수도 있을지 몰라요. 일시적으로, 일시적으로 피티 정도 찍고 그 다음부터는 하향세를 겪을 거예요. 예, 여러분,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일시적인 성공이에요?
아니요.
지속적인 성공이에요?
지속적인 성공.
지속적 성공이에요. 지속적 성공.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일시적으로 성공하기 위해서 그 애를 쓰지만 그 일시적인 성공은 그냥 하룻밤에 그 일장춘몽 같은 거예요. 이 사업 왜 하는 거예요? 우리가 평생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시간부터 자유로운데 그것도 모자라서 상속을 시켜준대잖아. 상속. 상속세가 삼십억 재산 이상 있으면 오십 퍼센트 반은 나라 거란 말이에요. 현재 세법에 의해서. 그런데 이거는 상속세 없이 내 코드를 다른 네트워크는 삼 대까지, 삼 대까지.
음.
피엠은 무한상속, 무한상속. 난 처음에 이게 잘못된 줄 알고 내가 피엠 본사 이사님, 지금 그 상무님 이, 이름이 뭐지?
이동호.
이동호 이사님한테 내가 톡을 보냈어. 아, 잘 모르시나 본데 한국 네트워크 법상 삼 대까지 상속됩니다. 한 대 뜩 맞았잖아요. 우리는 독일법에 의해서 무한상속입니다.
피엠은 무한상속이란 말이에요. 이런 어마어마한 비즈니스를 하는데 지속 성장 가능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스폰서가 여러분들을 가이드하는데 따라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네.
이게 핵심이에요. 도움이 되셨어요?
네.
자, 정리하겠습니다. 책 읽고 오디오 매일매일 들으시고 자사제품 애용하고 쇼도 플랜하고 미팅에 참석하셔야 됩니다. 미팅에 참석 안 하시면 절대 성공할 수가 없다. 내, 내 이 미팅에 참석 안 하면 성공할 수 없다에 내 손마, 손모가지를 건다. 예. 그런데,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요. 여기서 이걸 매일 하는 거야. 토요일, 일요일 없어요. 매일 하는 거예요. 예. 근데 이 다섯 가지가 더하기 개념이 아니야. 아, 내가 오늘은 자사 제품을 애용 안 했어. 아, 이건 이런 일이 없구나, 우리는. 쇼도 플랜을 안 했어. 그러면 사 곱하기 영은 뭐예요?
영.
영. 그런 개념이야. 곱하기 개념이다. 이해하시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어, 늘 말씀드린 것처럼 네트웍마케팅 회사가 처음에 오픈을 하게 되면 그 사업 설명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삼 년에서 오 년 차에는 시스템 강의를 이제 하게 되고 이제 오 년이 지나면 리더십 강의를 계속 하게 될 거예요. 왜? 어차피 이 네트웍마케팅 사업이라는 건 리더를 중심으로 어, 발전하기 때문에 리더를 이제 육성시키는 프로그램이 돌아갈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제 계속 병행하고 있었잖아. 시스템 강의도 했었고 리더십 강의도 했었고 계속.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이 정말 이 단군 이래 이런 기회는 없었다. 그걸 아셔야 돼요, 사장님들. 저같이 십오 년 동안 파산 상태로 가지마. 요즘은 뭐 잘못하면은요, 옛날에는 오억 정도 투자해서 어떤 일반 로드샵을 차리면은 현상 유지를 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십억 차리면 망할 일은 없다고 그러고 돈은 좀 번다고 그랬는데 요즘 코로나 이 시대가 지난 다음에 지금은요, 십억을 투자해가지고 돈 벌 수 있는 거 많지 않고요. 십억을 투자했다고 해서 망하지 말라는 법이 없어요, 현재는. 예. 그래서 어, 이거를 사업으로 보시고 사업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성장해야 되고 성장하는 프로그램은 이 고게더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오늘 너무너무 장시간 동안 수고 많으셨고 여러분들에게 늘 감사드리면서 동반 성장하기를 원하면서 제 메시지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